아이고, 아이고. 아, 책 너무 감사합니다. 아, 거울은 제 거가 아니군요. 아, 파이님. 아, 알겠습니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책 너무 감사합니다. 그, 메일 보내주신 대로, 그, 정규전 열심히 해드리고 있어요. 아, 거울. 어머니가 갖고 싶다고 하셨는데, 근데. <clears throat> 아, 네, 진짜 감사합니다. 그 페이스북 사연 읽어주는 여자님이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안두인, 그 상대는 마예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 어머니한테는 돈으로 드려야지 뭐. 최고의 선물 아니겠습니까? 자식으로서 할 수 있는? 타순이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뒤에 하트, 빈하트 그거 욕이죠. 그거 욕 적으신 거죠. 아, 네, 아무튼 진짜로 감사합니다. 뭐야, 상대 흑마 아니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분 팔로워 팔십팔만이라고? 저 좀 나눠주세요. 저 타요 사연 한 번만 내보내주면 안 돼요? 아, 매니저 내렸는데. 타요 한 번만 내보내주세요. 팔로워 팔십팔만 중에 십분의 일만 주세요. 프로 유튜브, 아니, 팔로워 팔십팔만이신데 저, 저 얼마냐?
내 피한다는 반드시 승리할 것.
저 모기짓 한 번만 하겠습니다. <laughs> 저 페북, 페북 모기짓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 장난이지. 아, 뭘 또 개그캠이에요, 님들. 아, 장난으로 한 소리죠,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내, 나 그, 그렇게 생각해요? 아, 나 진심으로 그랬겠어? 나 진짜 님들한테 서운하려 그런다. 진짜.
다 태워야지.
나 배고파.
꽃잎 다 타죠, 이러면?
너무 맛있어.
이야, 많이 태웠네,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잘 태웠다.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이씨. 나 저거 어떻게 잡아? 학교폭력 하는 애들도 때리고 장난이라고 하는데, 아, 야, 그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 야, 야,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그거는 다르지. 그거는 진짜 너무 같지.
내 밀림에서 나가!
저건 비유가 적절치 못해. 와, 이거 큰일 났네. 비정거인 나오는 거 아니야? 그만해! 뱅크를 고자로 꺼냈어요. 그만해! 그만해, 이 새끼야! 그만해!
불장난 좋아하냐?
아니, 죽기 안두인 나오면 내가 이김. 님들.
놀랍군.
나 죽어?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뭐지? 아무튼 생성된 카드라는 건가? 오, 씨발, 품인가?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
다친 사람 있나요?
카드는 낼 수 있어요.
방금 안도인이 개소리야 이랬죠. 이거 치려고 그러니까 개소리야.
안녕하세요.
야, 죽기 안두인 있다! 나 죽기 안두인 있어!
안녕하세요.
주댕이 털어 타요야. 죽기 안두인 있는 척해.
다친 사람 있나요?
이제 진짜 죽기 안두인 나오면 내가 이겨.
카드가 얼마 없다.
아, 제발. 그래. 어?
비밀 결승 네 정신을 바쳐라.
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삼십 번째 죽기다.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여기서 모든 하수인 처치.
카드가 없어.
어, 지금 아픈데. 있는 척해.
안녕하세요.
이제 내가 두목이다.
이거, 이걸 소멸 찾으면 내가 이기거든요?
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자, 소멸 있었으니까?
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ad song and make it better. Remember to let her into your heart. Then you can.